자, 오늘은 빵이가 오빠 집에 가는 날이에요. 잘하네, 이 새끼. 그리고 빵이도 너무 보고 싶어요. 오빠도 계속 저한테 빵이가 저 되게 보고 싶어 한다고. 빵이 보고 싶어요. 내 새끼. 빨리 우리 애기 데리러 가야겠어요. 다음 주에 이제 한국 가서. 자, 이제 와가지고 씻고 방 좀 조금 살짝 데워놓고 혹시 몰라서 노트북 들고 나왔거든요. 오빠 집에서 하루 쉬어가면 좋은데, 왜냐면 지금 오빠 집에 가면 오빠가 없거든요. 오빠가 당직이라서. 그래서 오빠 집에서 하루 쉬고 오빠를 만나고 가면 좋은데, 저도 토요일까지 끝내야 되는 일이 있고 빵이도 빨리 집에 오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일단 <laughs> 데리고 와보려고는 할게요. 일단 갑시다. 우리 애기, 우리 애기가 날 기억할 거야. 너무 좋아하겠죠? 엄마, 엄마 보고 싶었어. 어, 미안해, 엄마가. 그랬죠. 보고 싶었어, 엄마 너무 보고 싶었어. 어, 어, 엄마 여기 앉아. 잘 지내고 있었어, 빵이? 아니, 뭐, 안 지냈어? 나 뭐라 했어? 아저씨가 구박했어? 엄마한테 다 일러, 빵아. 어, 엄마 여기 있죠? 그랬죠? 엄마 보고 싶었죠? 애기, 애기 잘 있었네, 그래도. 그치? 털도 보들보들하고. 아이, 이뻐. 음, 음, 음. 엄마 보고 싶었죠? 털도 많이 빠지네. 빗질 안 해줬던 아저씨가? 엄마 빗 안 들고 왔나? 아, 그건 네가 먹는 게 아니여. 핥지 말어. 그건 네가 먹는 게 아니여. 엄마한테 와야지, 엄마한테. 엄마한테 와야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엄마도 너무 보고 싶었어, 빵이. 엄마 미안해. 아, 엄마도 너무 보고 싶었어. 엄마도. 아, 그랬죠. 아, 아저씨가 밥 많이 줬어? 밥 많이 먹는다던데, 빵이. 똥도 잘 싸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엄마 너무 보고 싶었어? 응, 엄마 빵이 데리러 왔죠? 응, 빵이 데리러 왔죠?